안녕하세요. 치매예방 두뇌운동. 저랑 같이 딱 2분만 해봐요. 오늘의 도전은 5 마방진이에요. 마방진은 모든 가로와 세로의 합이 65가 되는 정사각형 배열이에요. 정답을 미리 잠시 동안 보여드린 후에 실시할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화면에 문제가 나갑니다. 2분 타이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기억나는 숫자를 가장 먼저 배치하신 후에 가장 적게 비어있는 줄을 찾아, 즉 숫자가 가장 많이 채워진 행이나 열을 찾아 합을 계산하는 게 핵심입니다. 혹시 현재 채워진 숫자의 합이 50이라면 남은 빈칸의 합은 15가 되어야겠죠? 이 15를 만들 수 있는 1부터 25 사이의 숫자를 떠올려 보세요. 팁 하나. 1부터 25까지의 숫자 중 이미 사용된 숫자를 지우고 남은 숫자 목록을 활용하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중복되는 숫자는 절대 안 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지금부터는 빈칸이 가장 적게 남은 행과 열의 교차점에 집중해 보세요. 한 줄을 완성하면 그 칸이 속한 다른 줄도 단서를 얻을 수 있게 되니까요. 가로합이 65, 세로합도 65. 이 두 가지 규칙을 활용하여 숫자가 하나만 남은 칸을 먼저 채우면 풀이가 술술 풀립니다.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모든 가로와 세로의 합이 65인지 빠르게 검토해 보세요. 마지막까지 숫자를 바꾸며 정답을 확정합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2분 챌린지 종료. 정답을 바로 공개합니다. 짠! 정답입니다. 오늘의 마방진 챌린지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퍼즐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